어, 그러니까 세터가 어쨌거나 활동량이 많게끔 만들어줘야 돼. 얘기했잖아. 자, 공격수하고 세터는, 예, 붙으면 안 돼. 서로 자석의 같은 극이 같은 극. 밀어내야 돼. 자, 세터가 나한테 오잖아요? 가는 게 아니라 세터가 나한테 오면 벗어나야 돼. 어, 그렇지. 자, 리시버가 여기 떴어. 여기, 여기 됐어. 내가 여기 섰어. 어. 세터가 오잖아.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. 들어가면은 내가 들어가면 공간이 좁아지잖아. 세터가 못해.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돼? 오픈하고 빠져나와야 돼. 올려, 올려, 올려 하면은 공간이 열리잖아. 그러면 세터가 공간이 생기잖아. 그러면 토스할 수 있는, 연결할 수 있는 그게 생긴단 말이야. 근데 자꾸 공 근처에 오면 공격수가 갈까 말까, 갈까 말까 하면은 한번 리시브 해봐. 자, 잡아봐, 잡아봐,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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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못 잡잖아. 그지? 잡아봐, 잡아봐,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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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이런 효과가 일어나는 거야. 이런 효과가. 무슨 알겠어요? 그러니까는 근처에 뜨는 거는 세터가 하게끔 놔두란 말이야.
네.
세터가.